안녕. 일단은 어묵꼬치를 열다섯 개를 준비했어요. 근데 다섯 개만 먹어도 배부를 것 같은데. 잘 먹겠습니다. 친구들아 맛있게 먹어. 냠냠. 음. 국물이 진짜 맛있다. 여러분, 이거 제가 방금 간장 소스 찍은 거 이렇게 국물이 떨어지잖아요. 이 믹스된 국물이 또 엄청 맛있다. 음. 음. 아. 으, 으, 국자를 빼야 돼. 아, 뜨거워. 아, 맞다. 여러, 여러분한테 권유를 안 했네, 한 번도. 자, 한 입 드시겠어요? 어, 간장 손에 묻었다. 아, 뜨거워. 음. 다섯 개 먹을 것 같다고 했는데 일곱 개네? <laughs> 음. 음. 먹을래? 자꾸도 먹어. 왜 이렇게 하면, 아, 이렇게 해도 포도할 만하진 않네. 아, 아, 과즙. 과즙 폭발. 폭발. 아, 난 지금 참는 거예요. 저거 지금 꼬치 들었습니다. 버너 이거, 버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 버너? 버, 레버가 없는데? 한번 모양새를 보여줄까? 이렇게 생겼는데? 여보세요? 그냥 빼서 닫으면 되나? 왼쪽으로 돌리는 거였어.